빨래가 잘 안 마르고 이불도 눅눅하고 심지어 벽지에 곰팡이가 올라오고, 아, 제습기 하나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 들지 않나요? 그런데 막상 사려고 보면 종류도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어떤 걸 골라야 할지 진짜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 다른 성능, 요즘 인기 많은 제습기를 싹 다 모아서 디자인, 제습력, 소음, 물통, 위생 기능까지 진짜 꼼꼼하게 비교해 드릴게요. 특히 소리 안 나는 조용한 제습기 찾는 분들, 빨래 말리는 기능까지 꼭 필요한 분들, 끝까지 보시면 딱 감이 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그냥 제습기 말고 이 제습기가 뜨고 있죠. 바로 인버터 제습기인데요. 그게 뭔데 그렇게 좋다는 건지 삼성 인버터 제습기를 리뷰해 볼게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그레이톤에 매끈하고 직사각형의 바디가 어떠세요? 그냥 딱 어느 공간에 둬도 얘 인테리어 방해 안 하겠네 싶죠? 무게는 십칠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바퀴랑 손잡이까지 있어서 이동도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참고로 물통 컬러는 올해부터 반투명 아니면 진회색 중에 랜덤 배송인데요. 기능은 똑같습니다. 여러분은 제습기 예산 어느 정도 잡으셨어요? 이 제습기의 가격은 사십만 원대인데요. 원래 육십만 원대에서 할인이 들어갔더라고요. 어, 좀 비싼데? 이렇게 생각이 되실 수도 있는데요. 인버터가 들어가고 어플 연동도 되고 이런 제품 중에서는 이게 가성비가 진짜 괜찮습니다. 하루에 십팔 리터까지 물을 뽑아내는 대용량 제습기인데요. 너무 작은 거 사면 금방 물이 차서 추가로 또 구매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강력한 토출구의 블레이드 조합 덕분에 습기 흡수 속도도 빠른 편이고요. 빨래가 마르기도 전에 공기부터 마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인버터 방식이라 전기요금 절감에 효과적이고요. 왜냐면 상황에 맞게 속도 조절을 하니까 필요할 때만 강하게 돌고 아닐 때는 조용하게 유지됩니다. 덕분에 소음은 최저소음 삼십사 데시벨이고요. 진짜 밤에 옆에 켜놔도 이거 작동 중이야? 싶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실제 리뷰를 보면요. 아이 재우는 방에서도 문제없이 썼다는 얘기가 많고요. 앱 연동이 되니까 밖에서도 스마트폰으로 현재 습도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전원을 켜고 끄고 제습 모드 설정까지 다 할 수 있어요. 특히 장마철에는 집에 돌아오기 한두 시간 전에 미리 돌려두면요. 들어오자마자 공기 뽀송해져 있어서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의류 건조 모드가 따로 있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제습만 하는 건 아니고요. 바람 방향이 앞쪽으로 집중돼서 빨래에 직접 바람을 보내는 구조입니다. 빨래에 붙어있는 수분을 쭉쭉 빨아들이니까요. 건조기까지는 딱히 필요는 없는데 빨래가 너무 안 말라서 고민이라면 완전 꿀기능입니다. 물통 용량도 육 리터 대용량이라서 아침에 한번 비워놓잖아요. 하루 종일 써도 거의 차기 힘듭니다. 그리고 물 찼을 때 자동으로 꺼지고 엘이디 알림도 들어오니까 깜빡할 일이 없어요. 바람 토출구도 꽤 넓게 설계되어 있어서요. 공기순환 자체가 빠르고 방 전체가 고르게 뽀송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빨래 잘 안 마르는 것 때문에 고민이라면, 아기 키우는데 곰팡이나 진드기가 걱정이 많다면 이 제습기가 진짜 딱입니다.
위생이랑 감성까지 다 잡은 제습기가 있다? 요즘 핫한 엘지 휘젠 제습기인데요. 이거 진짜 예쁘기만 제습기인지 실속까지 있는지 같이 살펴볼까요? 먼저 디자인은 말해 뭐합니까? 감성장인 엘지답게 깔끔하고 은은한 오브제 컬러에 그냥 놔둬도 어, 얘 좀 비싼 앤데 그런 느낌이 나죠. 가격은 오십만 원대라 살짝 높은 편이긴 한데요. 기능을 보면 생각이 좀 달라집니다. 하루에 이십 리터까지 제습을 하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방 하나 공기를 싹 다 말리는데 충분하고요. 거실도 무리 없이 커버됩니다. 빨래를 널고 틀어두면 옷도 금방 마르고 꿉꿉함이 확 줍니다. 그리고 진짜 칭찬할 건 듀얼 인버터 기능이에요. 전력은 줄이고 성능은 유지하고 소음까지 낮춘 똑똑한 구조인데요. 특히 저소음 모드로 돌리면 밤에도 그냥 켜놓고 자도 되는 정도예요. 진짜 작동하나 싶을 정도로 소리가 안 나는 게 좀 신기하죠. 그리고 여기서 한 수 더 떠서요. 제습 끝났다고 꺼지는 게 아닙니다. 제습기의 내부 습기까지 자동으로 말려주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제습기 안에 남은 습기 때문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알아서 내부 건조까지 해주니까 위생면에서는 점수 일 점 추가예요. 심지어 공기청정 필터까지 들어있어서 공기 중에 먼지를 걸러주고 제습된 바람도 더 깨끗하게 뿜어줍니다. 알레르기가 있거나 아기가 있는 집이라면 이것 때문에 진짜 선택 많이 해요. 집중 건조 키트도 꿀이더라고요. 운동화, 옷장 구석, 침대 밑처럼 잘 안 마르는 곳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꽂아두면 습기까지 싹 빼줍니다. 물통도 센스 있어요. 이거는 삼성이랑 비슷한 기능인데요. 물이 차면 라이트가 반짝 켜져서 야, 나 비워줘 시그널 주고요. 물 비우는 거 좀 귀찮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연속 배수 호스로 연결하면 고민 끝입니다. 그냥 쭉 틀어두면 돼요. 다용도실처럼 계속 습한 공간에 틀어두면 딱 좋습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 보면요. 소음은 거의 없다. 빨래 마르기 진짜 좋다. 내부 건조 기능이 최고다. 공기까지 깔끔해서 만족도는 높다. 이런 반응이 많습니다. 단점은 솔직히 가격이 좀 있다는 거. 근데 감성, 기능, 위생까지 생각하면 이 돈 주고 살만하다는 평이 훨씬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뷰할 제습기는 위닉스 뽀송 제습기인데요. 디자인 보면 느낌 오죠? 정직하게 잘 만든 제습기 느낌이에요. 너무 튀지도 않고 집에 두면 무난하게 어울리는 타입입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대로 용량 대비 괜찮은 편이고요. 이십 리터급에서 이 정도면 가성비도 꽤 좋습니다. 그러면 그냥 싸고 큰 제습기냐고요? 그건 아니고요. 위닉스 기술력이 들어간 프리미엄 인버터 제습기라고 할 수 있어요. 제습력부터 보면요. 하루 이십 리터 제습에 육 점 삼 리터 대용량 물통이라서요. 비우는 번거로움이 없어요. 쭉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즘 제습기 살 때 소음 무조건 따져봐야 하잖아요. 이 제품은 저소음 모드 기준 삼십삼 점 오 데시벨이에요. 삼성 제습기보다 더 조용하죠? 밤에도 켜두기 부담 없고요. 소리 안 나는데 일을 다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위생까지 진짜 집착하는 브랜드답게 팬까지 유브이씨 살균 처리가 들어갔는데요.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살균된 팬에서 바람이 나오고요. 제습된 공기가 진짜 깔끔하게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제습 끝나잖아요. 자동으로 내부 건조로 돌려서 역시 습기가 남지 않게 곰팡이 걱정도 덜어줍니다. 실제로 내부 습기 관리가 되게 꼼꼼하게 돼요. 또 추운 날 성에 생기는 거 제거할 수 있는 냉각기 성에 제거 기능도 있는데요. 겨울철에도 제습기 돌리는 분들한테 꽤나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제습 모드가 꽤 다양해요.
연속 제습은 꿉꿉한 날에 틀어두기 좋고요. 자동 제습은 습도를 알아서 맞춰주는 똑똑한 기능입니다. 의류 건조 기능도 있어서 젖은 빨래 바로 앞에 두면 빠르게 뽀송해지고요. 신발 건조는 신발 안쪽 깊은 데까지 말려줍니다. 어플 연동이 되어서 외출할 때도 미리 설정할 수 있고요. 만수 감지, 물넘침 방지, 연속 배수 기능, 타이머까지 실사용 편의 기능도 꽉꽉 채워놨어요. 무엇보다 이 제품은 부품부터 조립까지 국내 생산이고요. 국산 제습기 믿고 쓰고 싶은 분들한테는 확실한 선택지입니다. 이렇게 제습기를 모두 살펴봤는데요. 각자 스타일이 확실하죠? 삼성은 조용하고 똑똑한 타입, 엘지는 감성 제대로 챙기면서 성능도 빵빵하고 실속 있게 쓸 수 있고요. 위닉스는 국내 생산에 기본기 탄탄하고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어느 공간에서 어떤 방식으로 쓸 건지 그걸 기준으로 보면 딱 맞는 모델이 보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아, 이제 어떤 제습기 사야겠다 감이 조금이라도 오셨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도 꿀팁 리뷰 가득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